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전한 코인 투자를 도와드리고 있는 여러분들의 코인 매니저 코매니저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종목 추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건데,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기준선 이렇게 딱 잡아드려요. 기준선 돌파 시 매수, 이탈 손절, 재돌파, 재매수가 가능하다. 이 매매 원칙만 딱 지켜주시고요. 그리고 가끔가다 제가 종가 따라다니세요 이렇게 언급을 하잖아요. 그러면 9시 기준으로 해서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캔들 가격 변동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여러분들 스스로가 종가에다가 선 만들고 위에서 매매, 이탈, 손절, 재돌파, 재매수 이것만 딱 지켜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채널의 구독 버튼, 영상에 좋아요 필수적으로 가져가시고 댓글에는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갈 수 있는 마법의 주문 돈이라고 지속적으로 참여를 해주세요. 그래야 제가 여러분들을 부자 만들어 드릴 수 있다. 아시겠죠? 한 번씩 꼭 참여 부탁드리겠고, 주말에는 제가 여러분들 코인 추천 영상을 쉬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바운스 리드, 오픈레저, 인피니, 그리고 아침에 베이직 어텐션 토큰 종가 따라다녀라 급하게 이렇게 게시글 올려드렸죠. 하나도 빠짐없이 상승이 나왔다는 거, 수익 나신 분들 계시다면은 다시 한번 더 수익 축하드리고, 자, 오늘도 좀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 자, 팔콘 파이낸스 같은 경우에는요, 앞전에 최고 종가 자리까지 지금 가격 회복을 보여주고 있어요. 캔들도 모양이 꽉 차 있죠. 그래서 얘는 종가 따라다니시면 됩니다. 자, 단기 정의자 목표는요, 이전 고점 301원, 그리고 한 번 더 고점 320원, 여기까지 구간이 현재 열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피보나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갖다 댔을 때에는 431원, 479원 또는 480원짜리까지도 구간이 현재 열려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얘는 종가 따라다니시면 될 것 같고요. 베이직 어텐션 토큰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상승을 보여주었죠. 근데 윗꼬리가 길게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한 파동 짧게 찔러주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단타 목적으로 3에서 많게는 5%까지도 추가 상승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다. 베이직 어텐션 토큰도 종가 따라다니시면 됩니다. 그리고 플록도 제가 예전부터 이렇게 기준선 잡아드렸는데 요거 406원짜리 돌파 시 여러분들 한번 매수해 보세요. 여기까지 가격을 올려놓는다. 이거는 가격 회복이다 보고, 다음 454, 473, 531원짜리까지 현재 구간이 열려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적으로는 이제 다른 종목들은요, 지금 중국과 트럼프 사건으로 인해서 관세 이슈 그것 때문에 과대낙폭 이후에 다시 한번 더 되돌리고 있거든요. 파동을. 얘네들이 하나같이 위로 올라가려면은 못해도 이전의 최고 종가 자리까지는 가격을 올려놔야 돼요. 근데 보세요 여러분들, 오르카도 그렇고 아이콘, 에테나, 셀로 전부 다 밑에서부터 올라오고 있어요. 이거는 기술적 반등으로밖에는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제가 언급한 종목 외에는 건들지 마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뒤로 갔을 때에는 바운스 리드, 요거 앞전에 어제 캔들에서 기준 캔들 하나 딱 발생해 줬잖아요. 요것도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바운스 리드 저녁에 제가 글 올렸어요. 저녁에 기준선 477원 돌파 시 매수.
534원짜리까지 구간 열려있다. 그럼 돌파시라고 했으니까 제가 글을 올릴 때만 해도 이 밑에 있었다. 돌파하니까 어디까지 올라간다? 534원짜리까지 기가 막히게 올라갔죠. 그러면은 이런 선들은 다 지워버리도록 하겠고 기준선을 새롭게 잡습니다. 기준 캔들 하나 발생해줬으니까 508원 돌파 시 매수. 단기 저항이자 목표는 고점 554원 여기까지 구간 열려있고 원래 가격을 받치던 자리 여기서는 개인 투자자가 꼬이기 시작하죠. 그래서 여기 저점 600원 그리고 몸통 종가 623원짜리까지 구간이 열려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멘틀에서는 이제 카드 출시로 인해서 엄청나게 이제 상승을 보여줬는데 지금 바닥에서부터 끌어올릴 때 거래량이 이 앞전보다 더 세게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얘도 밑에 있는 선들 다 지워버리도록 하겠고 이전 최고종가 3391원 돌파 시 매수 진행하세요. 현재 아래 꼬리에 이쁘게 달렸어요. 돌파 시 매수, 이탈 손절 재돌파 재매수. 그리고 현재 구간은 이전 최고종가 그리고 고가 3878원 4161원짜리까지 현재 구간이 열려있는 상태다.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대로만 따라오세요. 제 종목은 여러분들 배신하지 않아요. 믿고 따라와야 여러분들 계좌도 지키고 돈도 벌어간다. 구독, 좋아요, 댓글 참여해주시면서 지속적으로 잘 따라오시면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여러분들 종목들 많이들 궁금해하세요. 개인적인 종목들. 제가 코인 상담소라고 신규 채널 하나 개설했고요. 앞전 영상 홍보로 인해서 이미 20명이 구독 버튼 눌러주셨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리는 부분이고, 우리 알트 거래소에서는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종목들로 수익 먼저 내신 다음에 여러분들 지갑 속에 있는 종목들이 궁금하시다면은 코인 상담소로 와서 제가 영상 또 올릴 거예요. 영상 댓글에다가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명 이렇게 땡땡땡 달아주시면 제가 전략까지도 웬만하면 다 짜드릴 테니까 평단가가 달리면은 더 좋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채널 신규 채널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종목 추천을 드린다 해서 여러분들 많이들 이해 못하세요. 아, 이거 사는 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분명히 저항이자 목표 언급했는데 여기서 팔아야 되나? 이런 말씀하세요. 그런 분들은요, 제가 오전에 확실한 종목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 내드릴 테니까 우리 정보 공유방으로 빠르게 들어오십시오. 여기서는요, 급등코인 한 종목 딱 오전에 제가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우리 AI가 이 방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만 보여드리면은 제가 사비를 들여서 검색기 하나 만들었고요. 추가적으로 AI까지 구매를 해가지고 제 매매 기법을 100% 수준으로 학습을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확대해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면은 오전에 업비트 내에 있는 원화마켓 모든 종목들을 우리 AI가 차트 분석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인피닛 잡아냈죠. 제 매매 기법을 100% 수준으로 학습시켰다. 우리 게시글을 통해서 하루 전날에 미리 언급을 했습니다. 현재가 261원.
왼쪽의 가격이랑 동일하고요. 100개의 조건식을 넣어놨는데 그 중에 80개 조건 만족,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90.2%. 요거 내용 정리해서 우리 정보방으로 전송 완료했다. 시간 7시 31분 동일하죠. 그래서 들어오시면은 AI가 시키는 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 가격 밑에서 매수 진행, 이거 모르는 사람 없죠. 그리고 매도 전략에선 각 구간마다 가격 안내 같이 도와드리고 있어요. 나는 본업이 있다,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매수 진행 이후에 5% 가격 구간에 매도 걸어두시면 알아서 팔려요. 종목 선정부터 차트 분석까지 우리 AI가 다 진행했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는 무조건 여러분들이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나는 시간적 여유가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5%에서 절반 수익 챙겨놓고 남은 비중 10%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도달하면 절반 수익, 미도달 시 고점에서 전량 익절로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15%, 20% 그 이상의 영역으로 여러분들이 쭉쭉쭉쭉 이렇게 끌고 나가시면 되는 부분인데 굉장히 심플한 매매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초보자 여러분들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방이 되겠다. 그래서 인피닛이 18%까지 급등이 나와주면서 우리 방에 계신 분들 전원 15% 이상 수익 만들어갈 수 있었다. 대박이죠. 그래서 제 매매 기법을 학습한 우리 AI 데이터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하루 5%의 수익은 여러분들이 무조건 챙겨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30일 동안 우리 AI랑 같이 매매하신다면 한 달 누적 수익률 최소 150%. 요즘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10만원만 들고 오셔도요, 한 달 뒤에 25만원, 나는 100만원 굴립니다, 250만원, 나는 1000만원 운용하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 2500만원이에요. 빨리 입장해야겠죠. 그래서 우리 정보방은 어떻게 입장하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으로 내려오시면은 고정 댓글에 코인 매니저 무료 서포트 받기 고정 링크가 하나 걸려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구글 양식 하나가 나오는데, 여기서 두 번째 코인 매니저 AI 오전 단타 종목 추천받기 5에서 20% 체크해 주시고 밑으로 내려와서 입장 링크 받아보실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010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입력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자동 링크 하나가 발송이 됩니다. 그 링크 타고 입장해서 매일 아침마다 우리 AI랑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빨리 입장해가지고 그동안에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잃으셨던 돈 원금 회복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나는 영상 볼 시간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기타에다가 체크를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종목명, 그리고 매수 평균 단가 이렇게 딱 간단하게 입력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무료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이렇게 전략을 하나 짜드립니다. 어디 어디서 비중 정리 들어가셔야 되고 목표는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바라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손절 라인은 여기로 가져가세요. 이렇게 다 추천을 드릴 거니까 전략 없으신 분들은 이것도 한번 참여해 보세요. 신세계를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저는 또 빨리 편집해서 오전 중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게 해야 되니까 일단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